아이고, 더운데 뭐 그렇게 했었쇼.
시골에 계신 어르신들 뭐하고 계신가 촬영해요.
그래요. 응.
젊어서도 일을 많이 하셨어요?
그러지 어쩌고요. 촌에서 배운 것도 없고 일밖에 안, 하- 안 하고 살았지.
어머니 나이 스물한 살, 아버지 나이 스물여섯 살에 처음 만나셨다는데요. 마흔 살 되던 해에 아버님께서 갑작스럽게 쓰러지셨대요.
무단이가 갑자기 그 몸에서 피가 터져갖고 그래서 광주로 가도 피가 없고 강진으로 가도 피가 없고 그래갖고 막 그 피를 보충을 못하고 가버렸어. 이제 생각도 안 나라. 이제 어서 데려가면 그런 생각밖에 없어. 이제 나이가 많아고 그러니까 어서 어서 데려가면 그 생각밖에 없어요.